휴대하고 다니면서 인슐린을 주사할 수 있는 인공 췌장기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부터 당뇨병 고생을 하셨습니까?
네, 한 20년 돼요. 저기 37세부터는 당뇨를 앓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합병이 지금 왔어요.
네, 그럼 어떤 합병증을 겪고 계십니까?
눈이로요. 지금 눈이로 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어요.
15년 됐는데요. 2년 전부터 다리에 합병증이 와서 걷지도 못하고 키로가 많이 줄어서 41kg가 나갔었어요. 이 췌장기를 단 이후에부터는 다리가 안 아팠었어요.
어떤 합병증으로 고생을 하시는데요?
이 다리 하체를 거의 쓰지를 못할 정도였었고 너무 많이 마른 데다가 눈까지 침침해서 잘 안 보일 정도였었습니다. 인공췌장기를 달고 나서부터 모든 합병증이 서서히 낫기 시작했습니다.
인공췌장기의 원리는 어떠합니까?
예, 이것은 당뇨병 환자 치료하는 치료기계의 일종인데, 이건 환자가 몸에 지니고 다니는 소형의 기계입니다. 이것은 당뇨병 환자는 인슐린이 부족한 사람, 절대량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무슨 다른 작용에 의해서 인슐린의 작용이 잘 안 되는 사람, 이런 사람한테 인슐린을 보충해 줘야 할 적에 피하 주사로 계속적으로 인슐린이 24시간 내내 쉬지 않고 들어가게 넣어주는 방법인데, 이 기계를 쓰면은 인슐린이 많이 필요한 시간, 그때는 인슐린이 많이 들어가고 조금만 필요한 시간, 보충량이 적은 시간에는 적게 들어가고 그런 조절이 가능한 그런 기계입니다. 따라서 이걸로 인슐린을 알맞게 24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보충을 해주면은 그 사람의 혈당이 그 사람하고 똑같이 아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아마 그런 기계라고 보겠습니다.
네, 사용법은 어떻습니까?
예, 이것을 몸에 지니게 다니고 되는데 되게 겨드랑이 밑에 차거나, 남자분들은 이 벨트에다가 안경집 모양을 찬다든지 여러 가지 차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는 주사기가 들어있어서 이 주사기에다가 인슐린을 담아가지고 이게 넣고 있으면은 이 기계가 자동적으로 24시간 인슐린을 그 사람 피하에다가 주사를 하겠습니다. 이게 피하에 주사되는 양은 여기 있는 이 숫자 꽂는 거, 이것을 바꿈으로써 그 양을 변동시킬 수가 있고, 또 이 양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식사 때는 인슐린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때 들어가는 양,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송해 인슐린을 넣어줘야 하는 필요한 양, 그것은 이 파란 초록색 이게 있는 이 숫자 가지고 조절이 되겠습니다. 식사할 적에는 여기 있는 단추를 눌러주면은 그쪽에 이 식사에 많이 필요한 양이 들어가겠습니다. 대강 그런 식으로 이 동작을 합니다.